요즘 버스 회사들은 기사의 음주운전 예방을 위해 의무적으로 자체 검사를 실시합니다. 그런데 도내 한 버스 회사에서 음주가 측정된 기사에게 차량을 배차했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보도에 김도훈 기자입니다.
정부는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버스 운전기사의 운행 전 음주 측정을 의무화했습니다. 이에 따라 버스 회사도 운행 전 음주 측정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난 설 명절 연휴 도내 한 버스회사에서 기사의 음주가 의심되는 상황임에도 운행을 강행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당시 해당 운전기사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영 점 영이 퍼센트. 현행법상 처벌 대상은 아니지만 음주 수치가 나온 만큼 운전에서 제외했어야 합니다. 이 운전기사는 십여 분 뒤 다시 한 측정에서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일오 퍼센트로 나왔지만 그대로 운행에 투입됐습니다. 해당 회사는 버스마다 배치된 측정기로 음주 여부를 일 차 확인하고 이상 수치가 나오면 사무실에 설치된 기기로 다시 측정해 영 퍼센트가 나올 경우에만 운행을 나갈 수 있도록 했지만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음주가 되면은 영이라도 일이라도 되면은 사무실에서 이제 비상벨이 울려요. 비상벨 울리면은 본인한테 바로 전화가 오죠. 승무정지.
회사 측은 측정 기록지를 근거로 사무실에서 재차 음주 여부를 측정했고 수치가 나오지 않아 배차했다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록은 운전기사가 운행에 나선 지 한 시간 사십여 분 뒤에 측정한 자료였습니다. 이에 대해 버스회사는 해당 운전기사는 평소 술을 먹지 않는 사람으로 알고 있고 육안으로 확인했을 때 특이사항이 발견되지 않았다며 입장을 바꿨지만 운행 뒤 측정 여부와 자체 기준을 지키지 않은 점 등에 대해서는 명확한 답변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G1 News 김도훈입니다.